안녕하세요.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방송연예 전공 교수 천범주입니다. 세계는 현재 기술의 발달에 따라 다양한 매체를 통해 서로 간의 문화가 실시간으로 공존하고 교류하는 하나의 문화 공동체로 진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최근 대한민국의 대중문화예술은 한류라는 또 하나의 브랜드로 아시아를 넘어 세계 속의 문화 중심국으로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으며, 대중문화를 바라보는 시각도 이제는 하나의 산업으로 또 새로운 비전으로 각광을 받는 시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의 탄생과 함께 정부의 미디어법 통과와 이에 따른 채널의 증가와 세계화 등 각 매체와 채널들은 엄청난 양의 컨텐츠를 필요로 하고 있으며, 이러한 다매체, 다채널의 시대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컨텐츠이고, 컨텐츠는 결국 이를 표현해낼 수 있는 제작자들과 연기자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방송연예 전공은 이러한 문화의 시대가 필요로 하는 인재들을 발굴하고 양성하기 위해서 문화예술 산업 전반에 걸친 지식과 소양 교육을 기본으로 해서 각 분야의 현업 전문가들과 성공을 이룬 명사들의 특강을 통해 현장을 기반으로 한 실전 교육 체계를 갖추어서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글로벌한 창의적 인재들을 발굴하여 양성하고, 공고한 산학협력 체계를 토대로 방송, 영화, 연극, 뮤지컬 분야의 배우, 개그맨, 모델, 댄서, 가수, 연기 트레이너, 방송 진행자 등의 진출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서구의 물질 문명 중심의 문화를 대체하는 동양 인간 중심의 문화, 그 속에서도 대표적인 문화인 대한민국의 역사와 문화, 한국의 문화를 세계의 문화와 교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문화 전령사의 양성, 최고의 실무 교수진과 일지 페스타홀을 중심으로 한 협력 제휴사와의 프로젝트형 수업, 수시적인 오디션과 캐스팅을 통한 경력 및 취업관리 등 여러분과 함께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방송연예 전공은 함께 꿈을 이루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방송연예 전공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중문화인으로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